스윙을 하실 때 몸, 손, 그리고 몸, 손. 자, 요렇게 네 글자만 기억하셔서 연습을 하시면요, 여러분들이 그동안 뻣뻣해졌던 그런 스윙이 조금 더 프로들처럼 매끄럽게 그리고 힘이 잘 빠지는 그런 스윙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신현태 프로입니다. 오늘 시간엔 여러분들의 스윙이 뻣뻣한 이유와 또 프로들처럼 부드럽게 하는 그런 중요한 부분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중요한 게 이 골프 스윙에서 이 팔의 역할이에요. 팔이라는 이 신체의 부위는 몸에 매달려서 그냥 이렇게 몸이랑 같이 다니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스윙을 하실 때 손으로 많이 만드세요. 막 그림을 그리듯이 일자로 쭉 피고 뭐 어디서 꺾고 혹은 뭐 팔로스루 때 프로들처럼 이런 팔을 쫙 핀다거나 이런 모양에 집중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스윙이 연결이 잘 안 되고 그리고 몸은 점점 경직된 스윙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좀 해결이 되고 매끄러운 스윙을 하시고 힘을 빼려면 오늘의 중요한 포인트는 이 네 글자, 몸, 손, 몸, 손. 이 네 글자만 기억하시면 돼요. 이 몸, 손, 몸, 손은 스윙의 순서를 말씀드리는 건데요. 더 이상 아마추어분들이 팔로 이렇게 뭔가 쭉쭉 뻗고 이런 모양을 만드는 스윙이 아니라 스윙을 시작하실 때는 제 몸이 먼저 움직여서 스윙이 시작을 하는 거죠. 시작할 때 몸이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손이 가고, 그리고 다운스윙을 전환하실 때 다시 몸이 돌아주고 그 길로 손이 가주고, 그래서 몸, 손, 몸, 손이라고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몸이 먼저, 몸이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손이 이렇게 가주시고요. 다시 다운스윙 하실 때는 몸이 돌아주고 이 길로 손이 휘둘러지는 거죠. 그래서 시작은, 시작은 몸이 가고 그리고 손이 이렇게 올라가 주시고요. 다운 전환하실 때 다시 몸이 돌아주고 다시 그 길로 팔이 이렇게 휘둘러져서 원심력에 의해서 이렇게 펴지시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이 몸손, 몸손만 기억하시고요. 그리고 팔이라는 이 신체 부위는 절대 혼자서 이렇게 다니는 게 아니라 항상 몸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몸이랑 같이 이렇게 흔들흔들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몸, 손, 몸, 손으로 작은 스윙부터 해볼게요. 자, 몸, 그 다음에 손, 다시 몸, 그리고 손. 자, 이렇게 몸, 손, 몸, 손으로 공을 쳐봤고요. 자, 이제는 제가 스윙을 키워서 연결 동작으로 쳐볼게요.
몸, 손, 몸, 손 이렇게 해서 연결 동작으로 하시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시면 좋은 게 이 손이라는 부위는 몸이 가는 길로 따라가고 다시 몸이 가는 길로 따라가야지 자연스럽게 그 길을 찾아서 클럽을 잘 휘둘러 줄 수 있는 거죠. 여러분들이 스윙하시면서 힘이 잘 안 빠졌던 거는 너무 손으로 뭔가를 만들고 피고 꺾고 이러한 부분들이 머릿속에 많았기 때문에 힘이 잘 안 빠지고 경직됐던 거죠. 몸 힘을 빼주시고요. 몸이 먼저 가고 그 다음 손이 가주시고요. 다시 몸이 가고 손이 가고 딱 요렇게만 기억하시면 힘 빼고 그리고 뭔가 자연스러운 연결되는 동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